안녕하십니까. 웰스에듀 조재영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재밌는 해외 리츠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아, 리츠 뭔지 기억나시죠? 예. 아, 예, 과자 이름도 리츠인데 오늘 우리가 말하는 리츠는 예, 리얼 에스테이트, 즉 부동산, I는 investment, 투자, T는 트러스트, 그래서 부동산 투자 신탁입니다. 뭐 심플하게 말하면 부동산 펀드인데요. 고객들의 돈을 모아 모아 모아서 비싼 부동산을 투자하는 겁니다. 보통 어떤 것들에 제일 많이 투자하냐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피스 빌딩, 그 다음에 뭐 쇼핑센터, 백화점, 그리고 요새는요 뭐 물류센터에 투자하는 리츠도 많이 있고요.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는 리츠도 있습니다. 어, 심지어 주유소들에 투자하는 리츠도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은 더 특이하고 재밌는 리츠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네. 바로 뭐냐면요. 아, 우리나라에는 없고요. 이제 미국에 있는 겁니다. 물론 우리 미국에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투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름이 아메리칸 타워라는 리츠입니다. 물론 회사 이름이죠. 아메리칸 타워입니다. 미국 탑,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ticker, 미국 주식들은 이제 별명처럼 ticker가 있는데요. 에이엠티입니다. 아메리칸 타워 해서 에이엠티입니다. 자, 그러면 이 회사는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버는 회사냐? 아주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해요. 뭐 일 분 안에 설명이 끝날 수도 있어요. 자, 이 회사는 바로 통신탑을 세워서 장사를 하는 회사입니다. 말 그대로. 네, 타워 회사입니다. 와, 이게 장사가 되나? 예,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나라는 에스케이텔레콤, 뭐 엘지 유플러스, 케이티가 각각 자기의 통신탑을 직접 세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중계기를 달고 통신을 서비스합니다. 그런데요, 외국은요, 이런 통신탑 전문 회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통신탑을 자기네 돈으로 들여서 세운 다음에, 야, 에이티앤티 와봐. 여기다가 중계기 달아봐. 어, 싸게 해줄게. 요런 식으로 장사를 합니다. 자, 이 그림 보시죠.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요. 땅이 있고요. 그리고 통신탑이 있습니다. 빨갛게 에이엠티라고 써 있으니까 바로 요게 아메리칸 타워에서 투자를 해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통신탑을 짓습니다. 요 빨강색만 아메리칸 타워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 에이티앤티라든지 버라이즌이라든지 이런 통신사들을 이제 보통 tenant라고 합니다. 여기 입주하는, 예, 통신사죠. 그 입주하는 통신사에서 여기 와서 자기네 기계들을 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중계기 같은 거죠. 안테나 같은 거죠. 요거를 자기네들이 와서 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에 투자하는 거라고요? 요 통신탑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게 아메리칸 타워입니다. 자, 이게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지도 보시면요, 미국에도 있고요, 캐나다에도 있고요, 뭐 남미 쪽에도 이런 비즈니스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도 잘 보시면요, 한국, 일본은 아예 없네요. 예, 한국, 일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통신사들이 직접 통신탑을 세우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뭐 유럽, 인도 등등의 무려 이 통신탑만 몇 개냐면요, 이십이만 삼천 개 이상입니다. 와, 뭐 셀 수조차 없네요. 이렇게 전 세계에 특히 이 아메리카 지역에 보시면은 북미, 남미가 제일 많습니다. 이 아메리카 지역에 통신탑들을 세워놓고 통신사들로부터 돈을 받는 비즈니스를 하는 이 회사가 바로 아메리칸 타워라는 회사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요, 통신탑을 하나 딱 만들었어요. 네, 땅을 사서 거기다 만들었어요. 보통 뭐 도심에 이런 걸 만들진 않고요, 조금 외곽, 교외 이런 걸 만듭니다. 자, 맨 왼쪽에는 tenant, 즉 통신사가 하나 안테나를 세웠습니다. 그런데요, 이 통신탑 하나에는요, 보통 한 네다섯 개가 tenant들이 와서 안테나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뭐 돈이 더 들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효율성이 올라가는 거죠. 자, 하나 세웠을 때, 둘 세웠을 때, 셋 세웠을 때 어떻게 되느냐? 이 표로 한번 만들어 보니까 처음에 들어가는 투자 비용은 거의 똑같아요. 뭐 똑같죠. 그랬을 때 tenant가 하나 붙었을 때, 둘 붙었을 때, 셋 붙었을 때 보니까 이 알오아이가, 즉 투자 수익률이 하나 붙었을 때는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데 하나 더 붙으니까 십삼 퍼센트가 돼요. 와. 세 개가 붙으니까 무려 이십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런데 보통 몇 개 붙는다고요? 네다섯 개가 붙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또 재밌는 점은요, 아무래도 유지 보수 비용이 많이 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표 보시면요, 자, 그 세 번째 줄에 operating expenses 해서 이게 유지 보수 비용이거든요. 하나일 때도 만 이천 불인데 두 개가 달려도 만 삼천 불, 세 개가 달려도 만 사천 불. 얼마 늘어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 이 안테나의 유지 보수는요, 통신사들이 와서 직접 합니다. 아, 이 아메리칸 타워에서 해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용이 거의 더 들어가지 않는 거죠. 아, 이런 편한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자, 이 표 보면 너무 재밌어요. 우리가 이 핸드폰으로 이메일을 주고받을 때 쓰는 통신량 보니까 영 점 영이 메가바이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음악을 들을 때, 예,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멜론 뮤직, 뭐 아이, 아이폰에서 나오는 뮤직, 뭐 스포티파이 이런 거 들을 때 그 쓰는 양이 사 메가바이트래요. 그런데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요. 요 이제 좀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보거나 페이스북 할 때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장난이에요. 이건 장난이에요. 어디에서 대폭 늘어나요? 넷플릭스로 영화 보면은 이때 통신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자, 뭐가 필요해요? 통신사들이 안테나를 계속 꼽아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투지, 쓰리지, 포지, 파이브지까지 왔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파이브지 쓰는 나라가 아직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즉, 이제 뭐 남미라든가 인도라든가 이런 데 이제 파이브지가 막 보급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런 중계기, 즉 통신탑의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라는 예상입니다. 야, 이 그래프 보니까 정말 통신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데이터 사용량이 장난이 아니네요. 자, 그래서 이 스마트폰을 활용한 데이터 사용 증가 추세가 뭐 미국이나 이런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그 성장률이 한 십 퍼센트대. 그런데 뭐 브라질이라든가 이런 신흥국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 퍼센트대로 이 데이터 사용량이 급증을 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런 통신탑이 앞으로도 계속 무궁무진하게 필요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뭐 다 동의되시죠? 아, 뭐 백 퍼센트 공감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아메리칸 타워라는 리츠의 십 년 동안의 매출 성장률을 보니까 야, 아름답네요. 예, 매년 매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연평균 십사 점 삼 퍼센트의 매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이렇게 꾸준히 잘 되는 비즈니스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데 투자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더 재밌는 것은요, 요거 한번 보세요. 이제 아메리칸 타워다 보니까 이제 북미, 남미에 가장 많은 통신탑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그런데요, 여기도 이 영업 이익을 쭉 보니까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연평균 성장을 하긴 했는데 뭐가 여기서 포인트냐면요. 잘 보세요.
영업이익이 쭉 성장은 했는데 저 빨강색 점을 보세요. 빨간색 점을 보시면요, 타워 카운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통신탑 숫자예요. 예, 통신탑 숫자가 보시면요, 이천십오 년 이후에는 별로 그렇게 늘어나진 않았어요. 어, 한 사만 개 정도에서 사만 이천 개 정도까지로 뭐 별로 늘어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통신탑을 더 세우지 않았는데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바로 하나의 통신탑에 더 많은 tenant들이, 통신사들이 달라붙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통신탑을 더 세우지 않아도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야, 부럽네요. 네. 그러니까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고객이요, 뭐 일반 개인들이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우량한 통신사들입니다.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이런 대형 통신사들이 고객이기 때문에 뭐 돈 안 내거나 띄어먹을 가능성은 거의 없죠. 한 번 tenant가 붙으면은 보통 오 년에서 십 년 장기 임대 계약을 하고요. 웬만하면 또 재계약합니다. 아, 뭐 그거 굳이 띄어서 딴 데다 또 달고 돈 들잖아요. 그냥 아 그래 돈 더 낼게 사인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유지보수 비용도 tenant들이 직접 하기 때문에 비용도 굉장히 적게 들고요. 뭐 이십이만 팔천 개였나요? 이렇게 전 세계에 관리하고 있다 보니 규모의 경제가 있어서 다른 경쟁 회사가 나오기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오늘은요, 아주 재밌는 리츠, 일반적인 빌딩 건물에 투자하는 리츠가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들지만 통신탑에 투자하는 리츠인 아메리칸 타워라는 대표적인 통신탑 리츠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한번 관심 갖고 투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